지금 이거 어때요, 사장님, 이거?
이 정도면 잘하셨습니다. 이런 것도 <laughs>
그거 함부로 떼도 되는 거예요?
아, 이거는 먼지 쓰레기.
흙도 좋아 보인다고. 오빠 주머니에 가져가실래요?
그래요?
술 담그실 거면은 크기도 좋고 병을 바꾸세요.
<laughs> 병을 그러면 병을 어떻게 바꿔야 되는데?
<laughs> 병을 큰 걸로 바꾸세요.
병을 큰 걸로 바꾸고 항아리로?
네, 큰 걸로 바꾸세요.
아이고,
안녕하세요. 오늘 무슨 일 하는 거예요?
여기 매장 들어가서 알바하면 돼, 알바.
알바요?
들어가서 쉬엄쉬엄 하면 돼.
차만요. 가서.
벌써 집에 가는 거야?
<laughs> 네. 그러면 오늘 이렇게 된 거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응.
안녕하세요, 여러분. 소희입니다. 오늘 알바 열심히 잘하고 갈게요. 여러분, 여기 매장이 지금 엄청나게 많이 있습니다. 너무 일찍 와서 문도 안 연 데도 많네. 문 다 열면 그때 올까?
아니야, 아니야.
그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어서 오세요.
오늘 알바하기로 한 장소희라고 합니다.
<laughs> 아, 네.
네.
막 시키시면 돼요.
아, 예. <laughs> 열심히.
아, 앞치마 또 예쁜 거 준비해 주셨네요.
아, 예쁘시잖아.
<laughs> 오, 이게 지금 몇 년 정도 된 거예요?
요렇게 그냥 이렇게 다 펴주시면 돼. 바깥으로. 연식은 6년근이고요.
네.
요거 저쪽에 좀 갖다 주세요.
네.
이렇게 바로 옆에 붙여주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6년근 홍삼, 인삼이래요. 6년근. 인삼? 홍삼이야? 냄새 너무 좋다.
이거는 같은 한밭에서 6년근인데요. 크고 작은 거 선별해 놓은 거예요.
아, 못생긴 삼도 있대요.
대중, 소.
이게 못난이 삼.
손을 좀 치겠습니다.
손을 친다는 게 어떤 거예요, 사장님?
인삼을 예쁘게 정리한다는 거예요. 요 반을 접어서 보시면 돼요.
아,
보기 좋게. 요 식인데 좀 깔끔하게 예쁘게 한번 놔보세요.
네. 어려워, 어려워. 오케이, yes.
잘하시는데? <laughs>
알바 많이 해봤어?
알바요? 아니요.
엄청 잘하시는데? <laughs>
서울 가서 봐요.
거짓말 했지.
지금 이거 어때요, 사장님, 이거?
이 정도면 잘하셨습니다. 이런 것도. <laughs>
그거 함부로 떼도 되는 거예요?
아, 이거는 먼지 쓰레기.
아, 쓰레기, 쓰레기?
네. 네네네네.
꽃잎인 줄 알았어요.
아니. <laughs>
<laughs> 이게 예쁘게, 예뻐 보이는 곳을 이제 좀 더 잘 보이려고 앞쪽에 둬야 되는 거란 말이에요.
어차피 그리고 인삼은 열이 많기 때문에 우린 지금 장갑을 끼고 있잖아요.
네.
맨손으로 만지면 손도 많이 까칠까칠해질 뿐더러 얘가 열이 많아서 우리 사람 몸에 있는 열로 인해서 얘가 빨리 상할 수가 있어요. 빨리 해야 이거 얼른 다 치면 돼. <laughs>
빨리. 역시 알바는 절대로 쉬운 게 아니야. 예쁘게 된 것 같아.
너무 비싼 거 아니야?
선생님, 이거 너무 높아요?
아, 괜찮아요.
괜찮죠? 잘하고 있어요, 저 지금.
그래서 요런 거 같은 거는 한 뿌리씩 갈아 먹는 용도, 우유 넣고. 이 용도가 따로 있어요. 얘는 홍삼 정과 같은 거 만들어도 되는 거. 조금 더 굵은 거.
선생님은 말투가 예쁘세요. 한번 말할 때.
사람들이
그럴걸요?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이게 향이 진짜 좋으네요.
저희는 맨날 접하니까 잘 모르겠는데, 물론 나겠죠. 아침에 처음에 들어오면.
네.
근데 안에 있다 보면은 조금 모르는데, 손님들은 들어오시면 냄새가 너무너무 좋다고.
너무 좋아요.
풍기 인삼이 그래서 좀 향이 좀 진해. 아, 아주 잘했어요. 생각보다 진짜 잘하신다.
네.
같이 해도 되겠는데?
선생님, 저 이제 좀 빨라졌죠?
응?
저 좀 빨라졌죠? 얘는 진짜 특이하게 생겼다. <laughs> 진짜 못생겼어. 아, 요즘 열심히 다 해야죠. 향도 너무 좋잖아, 향도. 오빠는 나랑 안 맞아. 향도 좋아 보인다고. 오빠 주머니에 가져가실래요? 해보실래요? 내가 여기 오자마자 허리를 못 펴, 허리를. 이 집 앞까지. <laughs> 집에 갈 거야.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1,000원, 22,000원, 25,000원, 35,000원, 30,000원, 35,000원.
더 작고 더 못생겨서. 3만 원. 35,000원. 여기서는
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인삼 보러 오셨어요? 채면은 한 요 정도?
중간에 있는 무게를. 어머!
자, 나 이거 찍어줘. 빨리 찍어줘.
어머, 정말.
정확히 754g.
너무 정확하게 아가씨가 장사를 많이 해보셨네요.
난 정말 신의 손이었어. 어머니, 이게 754g. 정확히 맞췄으니까 이거 하나 더.
아니.
<laughs> 아, 좋다.
그래서 조금씩 한 번씩 뿌려줘야 돼요.
이가 훨 시원해지네요, 확실히. 금방. 무슨 캔디 보러 오셨어요? 금융 캔디?
아, 이건 얼마씩 해요?
이거요? 2만 원, 5,000원이요.
25,000원?
아니요, 5,000원이요.
5,000원?
5개에 25,000원이요.
아, 5개 25,000원?
<laughs>
원래 이게 한 병을 담그려면 요거 한 뿌리씩 넣으면 되는 거예요?
자기 취향이죠. 두 뿌리 넣어도 되고 한 뿌리 넣어도 되고. 근데 병의 크기에 따라 좀 다르기는 한데 뭐 소주병에다가 담그실 건 아니시잖아요.
아, 그 소주병 이게 들어가지 못할 것 같은데 두꺼워가지고.
<laughs> 뿌리 좀 잘라가지고 좀.
<laughs>
아니야. 얘가 제일 좋아요. 또 마시고 또 채워놓고 또 채워놓고.
아, 또 채워놓고.
오늘 6년산이 제일 좋아요.
그래요?
술 담그실 거면은 크기도 좋고 병을 바꾸세요.
<laughs> 그럼 병을 어떻게 바꿔야 되는데?
<laughs> 병을 큰 걸로 바꾸세요.
병을 큰 걸로 바꾸고 항아리로?
네, 큰 걸로 바꾸세요.
<laughs>
아유, 저희 사장님이 5,000원 깎아주시겠죠.
아 진짜?
네.
진짜?
네.
약속?
솔직히 약속은 잘 못하겠어요. 저 오늘 알바 1일 알바생이라 약속을 못하겠어요.
<laughs> 1일 알바생?
아, 40g 모자라. 750g. 이거 750g 확 넘을 것 같은데?
오.
그러면
봐, 850g.
아 됐다 됐다. 그냥 포장하면 되겠다 그냥.
그럼 850g 뭐 이래도 되는 거예요?
850g.
아니, 자를까, 칼로?
<laughs> 잘라면
아니, 잠시만요. 이거 어떡하지? 사장님 지금 통화 중이란 말이야. 자꾸 일하는데 통화하시고. 750g 이제 딱 나온다.
그 뭐지? 이런 건 금방 안 잊어버리니까 면역력으로.
82g. 그냥 이대로. 그럼 손님 이렇게 포장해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반대편에.
Yes.
때문에 이걸로 물을 한번 살짝 뿌리고 멀리서, 예. 또 몸에도 뿌리고 이렇게 해서 이끼를 중간에다가 이렇게, 그래도 그냥 이래 주는 것보다 이끼를 이렇게 보기도 잡고 이만큼 이렇게 이렇게 또 이쪽에도 그리고 의자 위에다 올려놓으면 이제 택배 요거는 곧 혼자 매일 해도 손님들만 많이 와주시면 좋은데 조금 뭐 요새 시기고 뭐 코로나 때문에 좀 안 좋아서 조금 힘들긴 해요.
네. 아, 보기도 좋네.
<laughs>
그래요? 그럼 좋으셨던 적은 없으세요?
저희는 어차피 영업하고 장사하는 사람이니까 손님들 많이 오실 때가 제일 좋죠. 그리고 우리 농사 쌈 수확했을 때 인삼 잘 나올 때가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우리는 내년에 세계 엑스포를 해요, 지금.
네.
세계 엑스포를 하다 보니까 일반 제 전단지도 넣지만 손님들한테 영주시 풍기에 많이 오셔야 저희도 맨 또 좋으니까 제가 이 엑스포 용지도 꼭 같이 넣어요. 이렇게 저희 거랑 같이 홍보하는 거예요. 반대로, 반대로, 반대로.
이게 제일 어렵다.
<laughs> 그리고 손님한테 이만큼이 다가 한 채가 아니고 한 채는 750g입니다. 한 요 정도 돼요. 이래 얘기를 하시면 돼.
이 정도? 대충.
네, 손님한테 잘못 얘기하면 이게 다라고 그러면 안 됩니다. <laughs>
<laughs> 실수로 이만큼 다 드리고.
다 가져와도 안 됩니다.
<laughs> 네.
그거.
알바비 따로.
<laughs> 나 알바한 거 하루 만에 한 거 다 끝나는 거야.